네, 안녕하세요. 각시탈입니다. 오랜만에 왔습니다. 어, 거두절미하고 오늘 보여드릴 게임은요, 이 번 맵 미라 에이치큐에서 공통임무를 통해서 임포스터 잡는 영상입니다. 자, MIRA 에이치큐의 공통임무는 창고, 배선 수리하기, 그리고 관리실 지도 아이디 입력이 있습니다. 자, 요 두 개를 통해서 임포스터가 누군지 유추를 할 수 있는데요. 백 퍼센트 확실한 방법은 아니니까 추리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될 때, 너무나 단서가 없어서 이런 식으로 채팅으로라도 잡아내야 할 때, 그럴 때 쓸 수 있는 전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우선 배선 잇기는 일 번 맵이랑 똑같아요. 이렇게 네 개의 배선을 하나, 둘, 셋, 넷, 네 개 다 그어주시면 되고요. 관리실 지도 아이디 입력하기는 여기 카드에 있는 숫자 카드를 꺼내서 그 카드에 맞게 번호를 입력하시고 체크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번 맵에서 임포스터 잡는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거 누르시면요, 이렇게 추리하는 영상, 비법 이런 거 금방금방. 자, 이렇게 공통임무가 하나짜리, 하나짜리 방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자, 그럼 이 상태로 시작하겠습니다. 임포스터가 처음에 걸렸습니다. 어, 이번 맵의 특징은 첫 동선을 뭐 볼 필요가 없어요. 동선이 하나밖에 없거든요. 밑으로 내려가서 오른쪽 복도를 따라 쭉 가야 됩니다. 자, 사보 바로 전기 꺼주고요. 사람들 몰려있는 요 틈을 타서, 아, 시야가 이제 안 보였으니까 누군지 잘 안 보이겠죠. 뭐야, 검정 경크라고 벌써? 이게 보여? 껌껌한데? 민트랑 연두가 검정 경크를 계속 외치고 있습니다. 이게 보인다고? 검정 아니면 핑크? 아, 검정이 바로 손절을 하네요. 핑크 경크라고. 저도 검정을 빠르게 손절하겠습니다. 내가 경크라는 거 보니 검정이네. 검정 투표해버리고요. 아, 검정님한텐 미안하지만, 아이고, 내가 킬을 했는데 검정이 어떻게 경크로 이렇게 걸리게 되지? 빠이빠이. 그리고 이번 맵 특징은 그 투표가 끝나면은 시작, 맨 처음 시작했던 지점이 아니라 오른쪽 밑에 있는 식당에서 시작을 하게 돼요. 자, 전등 고치기를 민트랑 연두가 계속 꼬이나? 왜 계속 안 고치고 있죠? 어, 또, 또 안 고치고 있네. 민트가 나오고 고쳐졌어요. 이러면은 민트랑 연두 계속 전등 안 고치고 있던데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 다 사람들이 보고 있었으니까. 자, 이렇게, 오, 뭐야. 벤트 타는데 민트가 못 봤나봐요. 다행히. 이렇게 이번 맵은 벤트 맵이라서 모든 지역을 벤트로 이렇게 다 돌아다닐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인포가 이렇게 원자로 터트린 틈을 타서 자, 빨강색 죽이고요. 빨강이랑 연두가 같이 지도를 보고 있었으니까 나중에 연두 좀 몰아가기 좋은 그런 포지션이죠 지금. 마지막 이무실이었는데 사람 아무도 없었고 이렇게 리포 눌렸습니다. 자, 노랑이가 관리실에서 발견을 했다라고 하는데 어, 하양색이 왜 핑크 아님이라고 하지? 자, 이럴 때 전기 고칠 때 아까 얘기를 꺼내봐야죠. 아까 전기 고칠 때 민트랑 연두 둘이 고치던데 왜 계속 전등을 안 고치고 있었을까? 어, 나는 전등 켜진 거 보고 바로 밑으로 내려가서 이무실인데 지금 민트가 이무실을 갈 필요가 없다고 하네요. 갈 필요가 없다니 미션이 있으니까 가는 거지 라고 당당하게 어, 뻥을 쳐봅니다. 그리고 지도 마지막까지 보던 사람 누군데 너네 모여 있었다며. 일단 노란색 이렇게 투표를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양이도 노랑이를 찍었어요. 그러면 다음에 좀 노랑이를 의심받게 만들어서 하양이와 합공을 하는 방법으로 한번 전략을 짜볼게요. 지금 제가 많이 의심을 받는 상황이라서 계속 보여주기 식으로 앞에 있는 게 좋습니다. 자, 노랑이를 계속 따라다니다가 노랑이랑 저랑 그리고 다른 한 명, 이렇게 세 명만 남았을 때 그 다른 한 명을 죽이고 노랑이 경크라고 몰아가면은 조금 승산이 있을 것 같아요. 하양색만 잘 설득시키면은. 아이고, 사이좋게 이렇게 다 모여있어 계속. 저리 가 얘들아. 노랑이와의 기회를, 노랑이와 플러스 일 이렇게 세 명 같이 있는 기회를 계속 노려봅니다. 통신기기 파손. 어, 이때 이렇게 자, 사보로 다 갈라졌을 때 컷을 해줍니다. 여기 어디냐면은 그 지도실 건너편. 어, 노랑 경크야. 그래. 아까 하양이가 노랑 얘기했을 때 추리 잘했던 거거든 하양아. 어, 뭐야, 근데 하양이가 나라고 하는데? 여기서 나 죽으면은 인포 한 명이랑 크루원 두 명 남아서 진단 말이야. 어, 마침 노랑색이 검정 꼬리 자랐다고 얘기를 하네요. 그럼 그 얘기를 할 수밖에 없죠 저도. 그래, 야, 검정이 일라에서 나 몰고 갔잖아. 그 이유가 뭐겠어. 내가 임포스터니까 아니지. 아, 노랑 경크인데 어쩔 수 없다. 너네들이 안 믿어주면은 그냥 킵하고 몰려다니자. 내가 그렇게 의심되면은 같이 다니면 돼. 우리 둘둘 같이 다니면 돼. 자, 그래도 일단 노랑한테는 투표를 해두고요. 아무도 퇴출되지 않았습니다. 자, 둘둘 같이 다니는 요 상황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어, 미션을 하느라 돌아다닐 때, 좀 떨어져 있을 때 노랑이를 아주 구석진 곳으로 유인을 해가지고 컷을 한 다음에 바로 원자로 사보 터트리면은 음, 그 원자로 고치러 가는 동안 킬 쿨 다시 차고 그때 이제 연두나 하양 둘 중에 한 명 죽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잘 붙어 다니네요. 뭐 미션, 미션은 남아있는 크루원들은 다 한 것 같고 유령, 유령들이 지금 안 한 것 같죠, 미션은. 음, 다른 임포스터 한 명, 검정님이 계속 전기 사보를 터트리고 있어요. 자, 지금 떨어졌죠? 살짝 떨어졌을 때 어, 노랑이를 좀 위로 유인을 하고 싶은데, 자, 조금 위로 유인한 다음에 미션 게이지가 이제 반칸 정도 남았네요. 어, 남은 크루원 유령들이 미션을 하면은 아, 이거 안 되는데 빨리 저기 어, 너네 내려가 얘들아. 연두랑 하양 내려가요. 어, 내려가. 옳지. 자, 노랑아, 너는 잠깐만 나 따라와봐. 일로 와봐, 일로. 여기 되게 좋은 거 있다, 야. 일로 와봐, 노랑아. 신기하다, 이거. 일로 와봐. 아, 뭐야. 연두, 연두가 갑자기 쏙 하고 나타나네. 아, 요렇게 전등을 또 고쳐주고요. 아, 뭐야. 미션 게이지 이제 거의 하나 남은 것 같은데, 미션? 제발. 조금만 더 위로 유인을 해볼게요. 음, 일로 와. 어, 여기, 어, 여기 꽃 되게 이쁘다. 일로 와봐. 어, 그렇지. 자, 그러고 원자로. 원자로 터트려야 됩니다. 오케이, 나이스. 다른 인포님이 원자로 잘 터트려줬고요. 저는 그러면은 음, 킬 쿨 돌았으니까 뭐 둘 중 아무나 자르면은 이기겠죠. 자, 미션을 다른 크루원이 먼저 하기 전에 빠르게 이렇게 벤트 타고 가서 연두 이 녀석 아, 잘라줍니다. 자, 이렇게 임포스터로 첫 번째 판 깔끔하게 이기면서 시작합니다. 두 번째 판은 크루원 걸렸습니다. 배선 수리하기가 우리 공통임무니까 배선 수리하는 사람이 누구 있는지 봅니다. 갈색 잠깐 보였죠? 이어서 노랑이도 배선 수리하는 듯한 모습을 보입니다. 가운데는 검정색님이 삼거리 와드를 하고 있고요. 어, 사람들이 게임을 나가는지 튕기는지 계속 많이 나가고 있어요. 노란색님이랑 같이 원자로 쪽 한번 들어가 봅니다. 간단한 미션 끝내고 어, 노란색님 저 위에 있는 배선 수리하는 거 봐서 배선 수리 미션 계속 하는 것 같았어요. 자, 시체 리포트가 들어옵니다. 리포트는 삼거리 쪽에서 올렸고요. 아까 검정색님 계속 와드 받고 있던 자리인데 그러면 노랑님은 밑에서 나왔으니까 어, 아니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른 사람들은 이거 킬 쿨상 킬이 날 수 없어서 제 생각에는 그냥 나가거나 아니면 튕긴 것 같아요. 다섯 명밖에 남지 않았죠, 사람이. 보라가 리포트를 눌렀고 갈색이 보기만 했고. 아, 이런 경우에 어쩔 수 없습니다. 증거가 너무 없으니까 우리 공통임무로 임포스터 잡는 방법 한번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빨간색 미션 뭐뭐 했어? 미션 뭐뭐 했냐고 물어봅니다. 빨간색은 처음에 있는 곳에 아래 가면 무슨 미션을 했다고 하는데 말하는 게 영 시원치 않아요. 한번 의심 달아놓고 투표까지 해줍니다. 일단 표가 갈리면서 아무도 퇴출되지 않았습니다. 지금 임포스터 둘이 남았다고 떴으니까 킬 나면 바로 끝이거든요. 어, 이렇게 emergency 누르는데 emergency가 아홉 번이나 기회가 있어요. 그리고 emergency cool은 없는 것 같아요. 바로바로 누를 수 있죠. 불행 중 다행입니다. 방 설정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채팅을 통해서 공통임무로 추리하기 조금 더 수월해졌어요. 빨강색은 미션을 안 했다고 하니까 그러면은 emergency 누르기 전에 빠르게 본인의 미션이 뭔지 보고 얘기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왼쪽 위에 미션이 뭐뭐 써있는지 얘기해줘. 그러면 어, 추리를 웬만큼 할 수 있겠죠. 우선 갈색이랑 노란색은 배선 연결하는 듯한 모습을 보여서 아, 웬만큼 이거 크루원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또 백 퍼센트 확실하진 않으니까 덫을 한번 쳐보고 그 덫에 딱 걸리는 임포스터를 잡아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덫을 슬슬 쳐줍니다. 아까 지도실에서 미션한 게 보라지, 게이지 올라간 거, 아이디 입력인가? 게이지가 올라갔다. 어, 너가 미션하는 걸 봤는데 게이지도 올랐어. 그럼 너 확실히 내가 인정해줄 수 있거든? 이라는 식으로 슬슬 덫을 치면은 물게 돼 있죠. 자, 집요하게 물어봅니다. 보라 아이디 입력했어? 아까 지도실 보라 아닌가? 지도실에서 카드에 읽는 숫자 보고 입력하는 그 미션 있잖니. 이번에도 이제 일단 킵을 눌러주고요. 바로 emergency 회의 소집할 수 있으니까 눌러주게 됩니다. Emergency 눌러줍니다. 자, 이 정도 텀이면은 미션이 뭔지 봤을 것 같아요. 본인의 미션이 뭔지 하나씩만 얘기해줘도 웬만큼 갈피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보라색 말해보라고 했습니다. 보라색 신고하는 거? 신고하는 게 뭐죠? 신고하는 걸 보고 있었다? 미션을 보라고 했는데 신고하는 걸 보고 있었다니. 자, 이 타이밍에 빨간색은 영어로 H A L L hall 써있는 거 봤어. 어, 저게 hallway 전선잇기 배선 연결 그 미션 얘기하는 것 같거든요. 배선 수리하기가 총 다섯 군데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hallway 배선 수리하기가 있어요. 아, 그러면은 빨강색도 이거 조금 의심을 지워야 되나? 보라 갈색인가? 우선 소거법을 활용하면은 보라는 확실하게 임포스터임을 알 수 있죠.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더 확실하게 채팅으로, 채팅으로 자백을 받아냅니다. 누가 아이디 긁기 미션 했거든? 그때 게이지가 분명 올랐어. 여기서 아이디 입력한 사람 없어?
어, 보라가 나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미끼를 물어버린 거죠. 자, 그래도 일단 보라의 대답을 한 번만 더 듣고 어, 진짜 확실하게 듣고 나서 임포스터로 이렇게 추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크루원 셋에 임포스터 둘이니까 삼 대 이로 투표 갈릴 수도 있죠. 아까 그 아이디 입력하는 확시 그거 누구라고 했지? 누가 대답했는데 채팅에 올라가서 보이지 않았다라는 식으로 한번 덫을 한번 더 쳐주고요. 보라면 보라 확시고 보라가 한 거 맞아? 지도실에서 아이디 입력하는 거 보라가 한 거 맞니? 몇 번을 말하냐. 지갑에서 아이디 꺼내서 숫자 입력하는 미션, 그 미션 있잖아. 보라 맞냐고. 보라 확시면은 제외하고 추리하게. 보라 동그라미라고 응이라고 대답을 한 거죠. 저거 딱 걸렸어요. 그럼 보라 임포스터임. 우리 공통임무 전선 연결이거든. 아이디 숫자 입력 없음. 뭐야, 이거 또 투표가 갈렸어. 갈색이 왜 노랑이를 계속 의심하고 있어요, 혼자서. 아니, 공통임무에 없는 걸 했다고 그러잖니. 아까 전전회의에서도 했다고 하고 지금 전 회의에서도 했다고 하잖아. 내가 확실하고 덫을 치니까 확 물어버린 거지. 보라 여기서 잡게 되면은 일 대 삼 돼가지고 뭉쳐다니면서 나머지 인포 한 명 색출할 수 있거든요. 갈색 버그가 걸렸다고 갑자기? 갈색이 민트를 찍는다고요? 무슨 말이죠 저게? 민트가 어딨어? 여기 민트 죽었는데. 뭐야? 갈색 민트한테 투표했어요 저거. 아, 갈색이 핵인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엔. 임포스터임을 확실하게 하니까 인포들이 사보 터트리네요. 사보 고치다가 죽던지 뭐 가는 길에 죽던지 죽은 목숨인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아쉽게 끝나네요. 보라 임포스터 맞네요. 보라 빨강 인포였고 갈색은 그냥 핵이었던 것 같아요. 죽은 사람을 찍을 수 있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아, 요렇게 추리 재밌게 해봤는데 안타깝게 결국에 잡긴 잡았는데 투표가 갈림으로써 핵쟁이가 한 명 들어와 있음으로써 게임이 어이없게 이렇게 끝나게 되네요.